보실 성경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성경에는 믿음의 예표가 되는 믿음의 영웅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아브라함은 특별히 로마 사 장 십일 절에 믿음의 조상이라 불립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믿음의 사표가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믿으려면 아브라함이 믿은 정신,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에 대한 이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그 순종, 생활 방식을 따르라 그 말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은총을 받고 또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해야 할 만큼 그런 믿음의 사표가 될 만한 삶을 살았는가 하는 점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빨리 파악을 해놓고 닮으려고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아브라함의 신앙을 통해서 결론적인 것은 하나님에 대한 어떤 지식보다 어, 하나님을 순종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신앙이라고 하면은 순종의 신앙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아브라함은 아, 고향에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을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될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하시는 그 부름의 나이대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칠십오 세까지 어느 지역에서 산다고 하는 것은 그 지역의 풍습이나 그 지역의 어떤 여러 삶의 양태 속에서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죠. 칠십오 세라고 하면 그때도 나이가 제법 많은 나이입니다. 그 나이에 고향을 떠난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죠.
근데 아브라함은 그 나이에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말하자면 사람으로서 소명을 받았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과 칠 절에 보면 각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우리가 알다시피 사도 바울은 원래 이름이 사울인데 이스라엘 첫째 왕 사울 이름을 붙여서 아버지가 그렇게 이름을 작명을 한 걸 보면은 뼈대 있는 집안이죠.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율법 교사로서 아주 돈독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집안의 사람으로서 청년기에 예수교를 핍박하다가 그가 부름을 받았는데 직접 공중에서부터 나타나신 예수님의 소명을 다메섹 도상을 넘어가다가 핍박 중에 그를 불러주셨습니다. 좀 특별한 경우죠. 일단 사도 바울은 하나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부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전파자로서 특별히 이방인을 위해서 수고해야 될 사도로 부름을 함께 받는, 구원과 함께 받는 그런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같은 예수를 믿어도 어, 전도자로서, 목사로서, 선, 선교사로서 이렇게 각 어, 그리스도의 문화 영역에서 특별히 그 일을 맡아서 봉사해야 될 소명자로서 그렇게 콜링을 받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로 부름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종교 문화에서 여러 종교가 있는데 나는 예수를 믿겠다고 해서 내가 선택했다가 아니라 예수께서 여러 사람 중에 하필 갈릴리 바다 주변에서 베드로도 선택하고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 중에 어부도 한두 개가 아니라 아닙니까? 근데 베드로를 부르시고 그의 일당을 이제 같이 동행하는 사람을 부르시는 이런 사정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세관에서 일하는 뭐 마태 같은 경우에는 일하, 일하는 중에 있는 사람을 불렀다. 하여튼 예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많은 사람 중에 어, 소명을 해서 제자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열두를 이렇게 부르신 거예요. 그 중에 나중에 배신자가 되는 가룟 유다도 소명을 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신다고 하는 입장에서 그 심오한 구원과 혹은 은총과 이런 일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천해 안에 많은 사람을 이렇게 부르시는 가운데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권속이 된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미스터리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 합리적으로 비판을 하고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으로서 말입니다. 오만 생각을 다 해봅니다. 어떻게 하나님은 불공정하냐 이딴 소리도 하고 별 생각을 다 해봅니다. 물론 자기 구원을 확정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자 하는 것은 좋은데 너무 넘쳐서 그렇게 하나님을 오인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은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고향에서 다른 데로 가자고, 하나님 지시하는 땅으로 가자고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어요. 이것이 특이한 겁니다. 여러 사람 중에서 종교 문화를 연구하다가 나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내 의지가 아니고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 부르실 때 자세한 내용은 안 나옵니다. 일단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가지고서 나 가자 하는 대로 가자 이렇게 된 거죠. 로마서 일 장 칠 절에는 보면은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앞에는 뭐예요? 일 절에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로마서 일 장 칠 절에는 성도로 부르심을 받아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들, 즉 예수 믿는 자로 부르심을 받아도 우리가 전도를 하고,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그런가 민가 하다가 뭐 성경책 읽다가 스스로 오는 사람도 있고, 일단 복음이 전달되어져서야 비로소 예수님이 구주라는 걸 알 수 있지. 천하의 어느 시대나 예수를 구주라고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믿을 수가 없죠. 학교에서 불신자 있을 때에 사대 성인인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책이 그렇게 나오니까. 또 선생님이 사대 성인이라고 하니까 그 말씀을 듣고, 아, 예수는 일반 사람으로서 특별히 성인군자다, 뭐 이런 식으로 알면 그렇게 전달이 되겠죠. 그렇게 믿겠죠. 그런데 우리가 기왕이면 전도를 하고 말을 할 때는 예수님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또 이야기 들어주면 승천하시고 재림하실 것이다. 이까지 다 이야기해야 돼요. 그러면 사대 성인이라는 정보하고는 많은 다른 차원이죠. 믿든지 안 믿든지 일단은 예수에 대한 소개가 정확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에 대해서 이력을 분명히 이야기해 줘야지, 엉뚱한 소리만 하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비하하든지 오해가 되든지 비슷한 사람으로 보이든지 이렇게 관심 밖의 사람이 될 우려가 많거든요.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어, 사도들을 부르시고 택하여 세우셨어요. 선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사람들 있는 가운데서 특별히 막 머리 좋고 인물 좋고 집안 좋고 이런 사람 선택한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선택한 이 초이스하는 방법은 예수님 자신의 몫이었어요. 사람이 어떻게 어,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없어요. 사실은 아무리 연구를 해도 뭐 문벌 좋고 이런 사람을 선택한 것도 아니거든요. 이래서 사도로 부름을 받든지 예수 믿는 자로 구원받는 사람을 부름을 받든지 부름받아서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차원에서 이해를 하려고 해야 돼요.
어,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파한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오 이 말입니다. 그분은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셨습니다. 다시 오시면은 우리가 죽고 난 뒤든지 그때까지 살아있으면 우리가 몸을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것을 증거한다고 하는 것이 전도예요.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복음은 잃어버린 사람을 찾기 위해서 우리 이산가족 찾을 때 뭐 여러 가지를 써가지고 가슴에도 붙이고 광고도 하고 그러잖아요. 키는 몇 센치 정도 될까? 그러면 얼굴은 어떻게 생겼고 흠은 어디에 있고 모양은 어떻고 눈은 어떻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거기에 적합한 사람은 아, 나보고 이야기한다 이렇게 되잖아요. 복음을 증거하는데 듣는 데 있어서 그것이 자기 마음에 감동이 되는 사람은 믿게 되고 그렇지 않는 사람은 믿을 수가 없는 부분이 되겠죠. 일단 그건 모르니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 아, 이게 나보고 하는 소리다 이럴 때에 주님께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자기가 믿었다기보다 부르셔서 믿게 됐다는 거죠. 이래서 어, 불러서 구원을 받은 것처럼 아브라함이 믿음이 조상이 되고 뭐 이거 이전에 하나님이 그를 불러주셨다는 데서 그 아브라함의 생애의 변화, 아브라함의 여정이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동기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고 하는 입장에서 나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또 계속 진행하게 하시는 삶의 저술과 방향에 대해서 또 인도해 주시리라고 믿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았을 때에 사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그랬는데, 아브라함은요 믿음을 받을 때에 불러주셔서 하나님께서 가고자 하시는 땅으로 가자 이랬을 때 어느 땅으로 가, 말입니까? 여기부터 그가 잘 살게 됩니까? 뭐 이런 질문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가자고 하시니까 그것은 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도 있는 것도 아니고, 성경은 그래도 우리 인생에 로드맵이 돼 있어요. 이렇게 살라 저렇게 살라. 그때는 그냥 음성이 들렸어요. 족장시대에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고 그냥 따라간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사건건 물은 것이 아니고 순종을 했어요. 어느 땅으로 말입니까? 그것도 없어요. 어느 땅으로 가자 할 때 그 땅이 어떤 땅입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그건 묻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그냥 순종을 한 거예요. 히브리 십일 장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 해도 뭐 지능이 높고 믿음의 이해가 신학적인 뭐 견해가 있어서 하나님의 순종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서 그냥 순종한 거예요. 순종을 한 거예요. 순종은 뭐 다 알고 하는 게 아닙니다. 어거스틴이 하는 말이 나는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다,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믿음이 없다고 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체질이 그렇고 믿을 이유를 우리가 뭐 철저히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비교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인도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천 년 동안 다행히 많은 사람들이 희생타죠. 구름대 같은 많은 증거와 많은 희생의 피가 있습니다. 이런 많은 엄청난 정보 앞에서 안 믿겠다. 나는 그런 소리를 못 듣겠다. 나는요, 이렇게 많은 증거가 있는데도 그런 식으로 반박하는 사람은 정이 안 가요. 정보가 없을 때 이놈은 사람의 생각이 그렇잖아요. 짧지만 많은 확신할 수 있는 증거가 있는데도 안 믿는다고 하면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죽어야지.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너무 많은데도 들을 생각도 안 하고 인정도 안 하고 이러면 됩니까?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야 할지는 정확하게 묻고 과학적으로 믿지 않았습니다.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가자 하시면은 그냥 순종을 했어요. 우리가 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뭐를 잘 알고 믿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에는 순종을 잘해야 됩니다. 순종을 잘 하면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그 순종의 미덕을 통해서 많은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주시기 때문에 지식보다는 순종이 앞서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점을 알고 주님을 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